정부가 담뱃값 인상을 공식 발표했습니다. 추석 전부터 천 원이다, 천오백 원이다, 이천 원이다. 연기를 솔솔 피우더니 결국 이천 원 인상안을 확정해 발표했습니다. 문형표 보건복지부 장관이 정부 세종청사에서 카메라 앞에 선 시점은 오늘 정오 열두 시였습니다. 점심 식사 반찬은 웬만해선 담배였으리라 짐작할 수 있습니다. 거론되던 방안들 중에서 가장 저항감이 클 수밖에 없는 이천 원 인상안이 낙점됐으니 흡연가들은 흥분했을 수도 있습니다. 오늘 정부 발표는 예사롭지 않습니다. 바로 두 시간 뒤에 열리는 원세훈 선고 공판을 염두에 두고 발표 시점을 잡은 건 아닐까. 국정원 대선 개입 사건에 대한 관심을 가리기 위해 더 자극적인 방안을 발표한 것이 아니겠느냐, 이러한 의심을 갖게 합니다. 의도가 있었든 없었든 결과는 그리 됐습니다. 원세훈 전 국정원장에 대한 선거법 위반 무죄 판결은 지난해 채동욱 찍어내기에서 수사팀 해체, 증거 축소로 이어지는 꼬박 일 년 치성들인 정권의 성과였다는 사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국정원장, 국정원 차장, 심리전단장이 대선 직전까지 불법 정치 개입 활동을 벌였다는 것만큼은 법원도 확인했다는 사실. 이 두 가지 사실을 정부의 담배 연기가 가리고 있습니다. 뉴스 K 마치겠습니다. 내일 뵙겠습니다.